네, 안녕하세요. 눌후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자포코일, 디아루가, 아르세우스를 활용한 덱을 소개하고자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자포코일은 아르세우스와 함께 있으면 받는 데미지가 마이너스 삼십이 되어 안정성이 높고, 디아루가는 다들 다 잘 아시죠? 에너지 관리해 주시는 분이죠. 그리고 아르세우스는 필드에 포켓몬이 가득 차 있으면 강한 데미지를 줘서 이 덱은 안정성과 유연성을 갖춘 덱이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상대는 여전히 강력한 리자몽 덱이네요. 반면 세 개는 진짜 아닌데, 아, 그래도 두 개도 좀 그렇지 않나. 먼저 레어코일로 진화하고요. 에너지를 특성을 이용해서 붙이고요. 턴을 넘기도록 할게요. 어, 그분 강림하기까지 얼마 안 남았죠. 그냥 리자몽 덱은 빨리 잡아야 돼요. 이번에는 그래도 양심상 한 개만 나왔네요. 네, 디아루가까지 내보내고요. 다시 한번 특성을 활용해서 에너지를 붙이고 빛나까지 사용해서 공격을 진행하도록 할게요. 네, 필드가 가득 차지 않아서 백십 데미지밖에 못 줬지만 그분 나오시나요? 다행히도 아직 그분이 없네요. 뭐 자포카, 자포코일까지 나왔어요. 자포코일까지 나왔기 때문에 여기서 초련.
이러면 상대가 항복을 하시겠네요. 아, 요즘 초련을 많이 사용 안 하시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초련이 좋습니다. 아, 상대 분노하셔서 나가셨죠. 요즘 다 태용만 들고 다니시는데 이래서 초련을 가지고 다니셔야 합니다. 에너지는 자포코일에게 주고요. 지하대를 깔끔하게 그분이 오기 전에 잡아줬습니다. 이러면 상대 정말 절망적이죠. 네, 이렇게 해서 마무리가 되었네요. 네, 두 번째 경기입니다. 전판에서는 초련의 활약으로 승리를 쉽게 가져왔는데요. 이번에는 자포코일 보여드려야겠죠. 통신을 이용해 코일을 제물로 바쳐서 아르세우스 나쁘지는 않습니다. 왜냐면 아르세우스가 있어야 자포코일이 탱커가 되기 때문에 시작은 나쁘지 않네요. 아, 요즘 이브이만 보면 정신이 없습니다. 저 이브이가 어떤 형태로 진화할지가 아, 리피아네요. 예전에는 이브이가 진화해도 무섭지가 않았는데 요즘에는 어떤 진화 형태 진화할지 항상 긴장을 하고 있어야 돼요. 그래서 운 좋게도 레어 코일은 나와줬지만 코일이 확실하지 않기 때문에 에너지는 아르세우스에게 주는 게 좋아 보이네. 아, 이거 편애하는 거 아니에요? 자포코일 덱인데 이렇게 아르세우스에게 손이 가는지 저도 모르겠네요. 와, 글레이시아까지. 어, 주회. 이러면 데미지를 누적시키기 위해서는 빛날을 써서 어차피 디아루가가 죽기 때문에 데미지를 누적시키고 죽는 게 좋겠네요. 그래서 백 데미지 넣어놓고 다음 턴에 자포코일 나오면 자포코일을 잡고 뭐 안 나오면 아르세우스로 마무리를 하도록 할게요. 네, 주의를 사용하셔도 아르세우스한테 마무리가 되죠. 여기서 아니 자포 언제 나오나요? 진짜 한번 해볼게요. 아르세우스를 까는 게 더 좋아 보이긴 하지만 는 아닙니다. 자포가 나왔어요. 이러면 보여드려야죠. 어, 보여드려야 됩니다. 일단 저 리피아를 치우고요. 자포로 탱커를 하겠습니다. 네, 덜 받았죠, 데미지. 여기서 상대는 초련을 예상하지 못할 거예요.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초련은 요즘 잘 사용하지 않아서 상대가 당황할 수 있죠.
그리고 레지기가스는 후퇴가 네 개나 됩니다. 이건 리프가 와도 구제 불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경기 이렇게 마무리가 되나요. 어, 에너지를 주셔봤자 아무것도 못하죠. 네, 이렇게 경기가 마무리되네요. 이래서 초련을 써야 된다. 네, 경기가 깔끔하게 마무리되었네요. 이 덱 괜찮죠? 자, 다음 시간에 다른 덱으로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